충아 친구들, 와, 어제는 정말 뒷박이었어. 어제 나온 VMAX 3장 빼고 나온 게 없다니 이렇게 빡이 칠 수가. 오늘은 어떤 카드가 나올지 기대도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안돼 안돼, 100원부터 만지지 말자. 오늘은 퓨전 아츠부터. 아닌데, 퓨전 아츠도 뭐 나왔는데? 아이, 앙천부터. 아닌데, 앙천 서포트 나왔었나? 아이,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따다단, 이제 슬슬 기울기 시작했어. 5장, 5팩 맞지? 3, 4, 5, 어? 6개잖아. 큰일 날 뻔했어. 5개. 퓨전 아츠. 하나, 둘, 셋, 넷, 다섯. 1, 2, 3, 4, 5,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늘은 또 이게 하나씩 더 잡히네. 하나, 둘, 셋, 넷. 작게 잡으면 하나가 덜 잡히고, 5개 잡는 게 이게 어려운 건가요? 칠흑의 가이스트 5팩까지. <clears throat> 제발 오늘은 어제 그 똥손 느낌을 빨리 씻어내야 돼. 빨리 금손으로 돌아와야 돼. 자, 친구들, 그러면 다 세팅이 됐어. 그러면 우리 한번 바로 망설이지 말고 까보도록 하자. 보자. 일단 가장 기대가 안 되는 히어로즈 앙천의 볼트. 어우, 아우, 잘못 섞었다. 그냥 대충 하자. 그냥 퓨전 아츠부터 해. 귀찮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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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가자 가자. 퓨전 아츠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 것인가. 원형 탈모 앤티콜. 하나, 둘, 셋. 스트린더 홀로그램 카드. 가디 별가사리 버섯모. 하나, 둘, 셋. 이건 뭐야? 춤추새. 퓨전 아츠 까면서 처음 본 아이 같은데? 춤추새. 오랜만이야. 진지충이. 진지충. 아이엔트 해무기. 하나, 둘, 셋. 스트린더. 캐터피 목도리 키렐 드라곤. 하나, 둘, 셋. 마락타치 홀로그램? 아닌가? 홀로그램 카드. 몽 얌나 몰드류 쪼마리. 하나, 둘. 뭐야? 에이, 복실이잖아. 아이, 놀래라 복실아. 복실이. 아니, 눈치가 없어. 아, 퓨전 아츠구나. 복실이. 벼락 맞은 복실이.
자, 이 다음 카드는 앙천의 볼트 태클. 너 왜 넘어졌어? 첫 판부터 뭔가 불길하게. 몰드류, 줄뮤마. 뒤에 VMAX 한 개가 뜬 것 같은데요. 하나, 둘, 만져볼까? 하나, 둘, 셋! 아이, 야이, 이 돌대가리 같은 녀석. 아이, 아이, 바보가 슈퍼 카드가 나왔어, 슈퍼 레어가. 아이, 왜 바보가 나온 거야? 장파나이트 슈퍼 레어 카드. 친구들 큰일 났어. 전부 다 똥인 것 같은데? 이번 박스들 자체가 전부 다 똥인 것 같아. 내가 이거 뭐 금손이고 나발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 박스 자체가 그냥 다 똥인 것 같아. 왜 나왔냐 대머리 열받는데. 왜 나왔냐 나르는 대머리 열받는데. 왜 나오냐 넌 대머리는 아니네. 하나, 둘, 셋. 갈가부기. 어이, 저 창파 나이트 보니까 힘이 쭉 빠지네 이거. 다시 텐션을 꺼집어 올려서. <clears throat> 찌로코치 장어 두더지. 하하하. 그래, 좀 서운할 수 있지 솔직히. 창파 나이트 딴 거 한다 주라. 보자 보자 보자. 뭘 먹고. 아이, 무당벌레 VMAX 카드. 아이, 진짜 비슷한 똥이잖아. 에이. 자, 앙천의 으쌰 볼트 태클은 이제 두 팩 남았어요. 저리어, 타코야키, 길냥이. 하나, 둘, 셋. 만박지. 마지막 하나, 앙천의 볼트 태클. 근데 이거 완전 핵똥망이잖아. 이렇게 되면 입 다물어 깨물부기. 아, 이거 완전 핵똥망이잖아. 하나, 둘, 셋. 잠이 와? 잠만보. 진짜 완전 핵똥망인데? 큰일 났는데 이거? 보자. 첫날에 부스터가 나오고 카밀라의 움직임 하이퍼 레어가 나왔고 오늘 창파 나이트가 나왔으면 일단 세 박스에서 한 개씩 나온 건 내가 하면 기대할 게 세 박스가 남았는데 이 중에서 진짜 또 못생긴 애들만 골고루 다 나오면 슈퍼 레어로 이거 완전 핵망이네. 하나, 둘, 셋. 완전 핵망인데? 이거? 동공지진인데 완전? 이거 백마, 흑마, 특일 노리는 수밖에 없어 친구들. 우리에게는 그거밖에 없어. 그리고 반역 크래쉬에서는 사실 내가 뭐가 나오는지 모른단 말이야. 반역 크래쉬는 뭐가 나오려나? 어떤 좋은 카드 나오지? 반역 크래쉬는 나 진짜 몰라가지고 저기서는 따로 뭐 사실 기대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참. 로브샤테리어. 참 큰일이네. 하나, 둘, 셋. 분볼. 그러면 백마, 흑마, 특일 한 장씩 이렇게 딱 나오는 딱 그 각을 잡아야겠구만. 그래야지 다시 또 금손으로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힘을 좀 쓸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나오셨어요 샤미드씨. 샤미드 카드. 진짜 이거 큰일이야. EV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 EV도 가만 보면 원래 님피아 VMAX, 뭐 님피아 V카드 이런 것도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거 나와줄 생각도 지금 꼼짝도 안 하고 있어. 불닭 달팽이 하나 둘 셋. 맞지? 지금 요번 박스들이 이거 뭔가 아주 잘못 돌아가고 있구만. 동네가 엉망이야. 지금 큰일 났어. 여기서 너 불쌍한 표정 짓지 말했지. 칸초. 하나 둘 셋. 실화야? 이건 아닌데. 정말로 이건 아닌데. 흑마 버드렉스 카드. 와, 정말 신난다. 와, 진짜 신난다. 와, 특일 나와야 돼. 골비랑 레디바 포프니 하나 둘 셋. 이 다음은 특일이다. 오빠 기다릴게. 좋아, 흑마 버드렉스 VMAX 카드. 좋아 좋아. 이제 그래, 요번에는 100원이랑 7억을 믿어보면 되지. 새로 까보는 팩이기 때문에. 칸초 하나 둘 셋. 카프루지느 홀로그램 카드 믿어보자 한번. 좋아 좋아 좋아. 뭐 피카츄 하이퍼 레어 이런 거 생각했지만 이미 물 건너 갔고. 하나 둘 셋. 나올 수 있는 거에서 최대한 뭔가 나올 수 있게끔 하자고. 아, 지금 100원 에센스예요. 말이 많아가지고 자꾸 뭔가 말을 해야 돼. 그래야 친구들도 사실 이거 보는데 안 지겹단 말이야. 왜냐면 이 말이 없으면 다 스킵을 할 수밖에 없어. 왜? 노잼이거든. 넘기는 소리 착, 착. 10분 동안 이거만 들어. 착, 착. 그러니까 딴짓해, 딴짓. 이거 틀어놓고 딴짓 하는 거야. 보는 게 아니야. 계속 그냥 딴짓 하고 있다가 유튜버가 우와 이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번 쳐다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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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우, 왜 이렇게 질기냐. 어우, 에이, 사다이 사라니, 사다이 사리, 아니, 발음도 안 되네. 사다이 사라니. 친구들, 스킵하지 말고 딴짓을 하고 있어. 나 불러줄게. 좋은 게 나오면. 하나, 번째, 둘, 셋. 백마 버드렉스 VMAX 카드. 완전 멋있어. 근데 이 백마 얘랑 흑마 얘는 이게 포켓몬스터 뭐 거기에 그 세계관이 뭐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 게임에서 나온 친구라고 알고 있거든. 내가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그러면 얘네들을 굳이 카드로까지 주인공을 만들 필요가 있었나? 하나, 둘, 셋. 소갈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굳이 얘네들을 이렇게 좋은 카드의 주인공으로까지 뭔가 만들 필요가 굳이 포켓몬스터에서 있었을까 하는. 하나, 둘, 셋. 슬리피. 마지막이야. 반역 크래쉬. 여기서는 어떤 카드가 제일 좋은 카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휴, 환장하겠네. 스라크, 아이엔트, 산동. 하나, 둘, 셋. 아유, 아유, 개똥도 못생긴 게. 아우, 스트린더 V카드. 사실 오늘도 뭐 똥망은 아니야, 맞지? VMAX 카드도 두 장 나왔고 슈퍼 레어도 한 장 나와줬으니까 이 망은 아닌데, 저 슈퍼 레어가 하필이면 저 파들고 있는 창파나이트야. 하나, 둘, 셋. 이름도 되게 잘 지었네. 한 손에는 창이고 한 손에는 파니까 창파나이트인 거 아니야. 아유, 젠장. 오늘도 뭐 이렇게 끝이 날 것 같아. 하나, 둘, 언제쯤, 아이고 아이고, 챙겨 구경을 할 수 있을까? 마지막은 픽시 귀여운 카드였어. 지금 남은 팩은 단 두 팩. 또 레전드가 써질 것인가? 마지막 골든골. 또 레전드가 터질 것인가? 단체권, 매그마, 내 동생, 잠만보. 끝이요? 끝이냐고. 야, 이 칸쪽 숨어 있었던 거 봐. 안 찢어지려고. 하하하. 마지막 팩. 좋아. 잠깐만. 카메라를 쳐버려서. 오케이. 제발, 마지막이잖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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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하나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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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하나만요. 하나, 둘, 셋! 굳이 잠자리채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 필요가 있나? 어? 굳이 잠자리채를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게 예쁘게 만들 필요가 있냐고. 친구들, 오늘 카드는 백마 버드렉스 VMAX 카드, 창파나이트 슈퍼 레어 카드, 이울브 VMAX 카드, 벌스마 V카드, 스트린더 V카드, 샤미드 V카드, 흑마 버드렉스 V카드, 그리고 따라라따다 울트라 레어가 이런, 아이고, 이런, 이게 왜 나온 거야 이게. 나 이해가 안 되네. 하여튼 요거까지 나와줬어 친구들. 방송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겠지? 이벤트는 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영상에 이전 영상을 찾아가서 거기에 댓글로 이벤트 참여해서 이번 달 28일날 이벤트 발표를 하니까 꼭 꼭 꼭 꼭 참여해가지고 선물로 받아가길 바래. 그러면 친구들 오늘도 고생했어. 영상 봐주느라 고마워. 안녕.